요즘에는 연습 때 100개 던지면 학부형들이 난리 나지. 일본은 기본 150개 던졌다.
많이 던지는 날에는 300개.
그게 근데 혹사예요, 아니면?
이야기죠.
이게
지금 강정호 스쿨 갔다 온 거 우리 그게 이제 애들한테 영향력이 좀 많은 것 같아. 아니 이번에 우리 경고에 가서 연습하고 왔는데, 아, 이 녀석들. 오늘 재밌는 얘기 못 하는데
그래도 소뱅에 계실 때 맛있는 뭐 이런 데 많이 가보시지 않으세요?
후쿠오카에 맛있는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내가 일본 그쪽을 별로 안 좋아해서 대호 일본에 있을 때 한 번도 가보지 못했어.
기욱이 형하고 영식이 형하고 협찬이 다 봤다 이거. 자, 먹자.
아, 예.
와, 달제.
어우, 대호가 몇 년 만에 소맥 한 잔 말아주는 것 같은데.
와우, 죽이네. 와, 이렇게 빨리빨리 나오나요? 그렇죠. 이거 좀 뺄게. 설명 좀 해주실래요? 어떤 부위인지.
네네네. 네. 요거는 광어, 농어, 그다음에 참돔, 도다리 그렇습니다. 요거는 일본 도로 부분이거든요. 참치.
아, 좋죠.
김에 싸서 드세요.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도로.
아, 김하고 쌈 모르겠다, 이거. 가가라. <laughs> 자. 좋네. 야, 성게알도 주나요?
오셔서 특별히 <laughs> 감태 싸 드시고 이 와다는 회를 찍어서 드십시오.
아, 좋아하다, 좋아하는데.
네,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그래. 승하 저번에 우리 프로그램 나왔었다, 이가. 잠시 나와가지고 승하짜리 대박 났어. 170만 뷰 났어, 170만. 야! 뭐고?
안녕하십니까. 전 롯데 자이언츠 선수 이우민입니다.
이우민인데 지금 이승하입니다. 아, 니는 왜 자꾸 이름을 바꾸는데?
몰라, 엄마가 사기를 많이 쳤는가 자꾸 나도 모르겠어.
아이. 그게 정리 없이 가능해요? 그 아카데미 이름도 처음에는 네가 안 짓고 엄마가 처음에 그거 했잖아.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 원체 이제 선수할 때부터 절에 너무 내가 봤을 때는 웬만한 스님보다 절에 더 많이 다니셔가지고 <laughs>
그 정도 거진이 사셨는데.
집에보다 절에 더 오래 있었어요, 어머니가. 수계식이라고 하면 뭐 교회나 성당 가면 세례명이라 하잖아요. 절에 가면 그 수계식까지 받은 적도 있었어요.
너 그럼 법명이 있어?
기억이 안 나. <laughs>
대호 형 있지 않아요?
난 있지. 법명 삼소. 그 뜻이 좀 그 옛날에 어떤 스님 세 분이서 아, 몰라. 저쪽에서는 좀 좋은 이름이라고 해서 지어줬는데 쓸 일이 없어. 지영이는 이름 바꾼 적 없지?
네, 없습니다.
아까 뭐 석구지영 됐어?
석구, 지형.
석구.
네, 석구.
석자가 안 되니까 석구.
네, 소로. 네, 지형.
석구지영. 이름 바꿨네.
그렇죠. 일본 이름이죠, 이게.
나도 이 다이오, 나도 다이오라더라고.
근데 소프트뱅크 가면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더라고요.
많이, 많이 알아볼 것 같은데.
알아보지 않을까요, 아직까지.
그 소프트뱅크 팬들이 좀 찐 팬들이 많아. 좀 나이 연세 보신 분도 많고, 한 번 연간 회원권을 끊으면 계속 끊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진짜 몰래 가서 한번 일본한테 어떻게 물어봐야 돼? 혹시 내가 아는가 물어봐봐. 만약에 일본 사람이다.
형님은 아는가? 이대호さんって知ってますか?
はい! 야, 봐. 나 일본말 좀 하지.
진짜는 이제 그냥 길거리만 가는데 알아보고.
그냥 길거리에서는 잘 못 알아볼 수도 있어. 근데 야구장에서는 웬만하면 알아보겠지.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몰래 가서 내가 앉아서 맥주 마시고 있으면 뭐 지영이나 나한테 물어보지. 혹시 이대호 상 됐을까? 이렇게 물어보지. 맞죠?
그냥 100% 물어볼 것 같아요. 예.
재팬 시리즈도 MVP니까. 맛있다. 다 맛있다. 아, 나도 바쁘고 이제 친구도 바쁘다 보니까 승하하고 이게 소주 한 잔 기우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다.
나는 근데 빠빠봤자 뭐 해운대, 광안리 요 왔다 갔다만 하는 더 바쁜 것 같아요 지금 선수 때보다. 그래서 전화를 잘 못하겠어요.
지금 얼마 만나신 거예요?
<laughs> 저희 그때 한 달, 딱 한 달, 딱 한 달 됐어요.
한 달 된 것 같아.
딱 한 달.
우리는 원래 술 먹을 때 말 잘 안 해. 계속 술 먹고.
어떻게 보면 진짜 제가 술을 배운 사람이 얘예요. <laughs> 초등학교 때 같이 하다가 중고등학교 헤어지고 이제 같은 팀에 또 만나게 되면서 그때 당시에는 뭐 어리고 하니까 그 당시에는 그래도 기존에 이름값 있는 선수들을 위주로 좀 많이 썼으니까 2군에 같이 다니면서 준석이랑 종류이랑 이렇게 네 명이서 많이 그냥 놀러 좀 다녔었죠.
21살 다치면서 이제 너무 아파가지고 운동을 못 하니까 그때는 이제 이군 숙소도 없었어. 그러니까 사직 야구장에서 우리가 1군에 오기 전에 빨리 연습하고 비껴줘야 됐던 시절이라서 그때 운동을 하고 싶어도 운동할 공간도 없었고 다치니까 아, 야구 이제 못하겠네 해가지고 무릎 수술하고 막 술 처음에 시험 먹을 때 같이 친구들이니까 야, 나 힘든데 안 나오냐? 하면서 <laughs> 난 그냥 아침에 자면 되는데 얘는 아침에 또 운동해야 되는데 맨날 잡아가지고 괴롭히고
그러다가도 저도 한 여름 이후에 같이 합류했어요, 자유군에.
다치고
<laughs>
준석이도 무릎 다치고.
그래요. 그때 박승수 코치님이 아주 많이 괴로워하셨지.
그때 우리 재활군 코치였던 박동수 코치님이라고 계신데, 그래서 우리 아프니까 야구 못하니까 같이 산도 타고 막 진짜 타비로 밥도 사주고 막 그랬었거든.
산타로 많이 갔지, 산타로.
그래서 지금도 연락해. 저런 코치님이 있어서 나 지금 야구를 하고 있지. 그때 힘들 때 누가 안 도와줬으면 우리 야구 안 했을 것 같아. 프로가 누가 이렇게 억지로 안 시켜주진 않지. 지영이도 그때 일본에서 또 자기가 알아서 다 했던 거고. 또 그때 선배님들은 후배들한테 밥 사주고 뭐 가르쳐주고 이런 것도 없었어. 그냥 자기 자리 뺏기는 거니까 아예 선배, 후배 완전 1군, 2군 이렇게 다 나눠져 있었던 거. 선배들만 있으면 피해 다녔으니까. 봐봐. 전복. 오, 맛있지? 전복.
맛있네.
와, 야들야들하게 보이네. 근데 그때는 좀 재밌었던 것 같아. 근데 우리는 힘들 때마다 모여서, 만약 누가 오늘 성아가 사빵을 쳤다, 에러를 했다, 분위기 안 좋잖아. 그러면 동기들이나 한조사 선배들이 야, 같이 저녁 먹자. 괜찮다, 내가 잘할 수 있다. 이렇게 해갖고 막 이게 같이 이게 하는 분위기였는데 요즘엔 그런 게 너무 없어. 뭉치는 게 없었어.
대호 형이 선배들한테 되게 많이 혼났다고 하셨는데 같이 혼나신 거예요?
혼나는 자리에는 같이는 있었죠. 근데 저한테는 선배님들이 별말 안 하시더라고, 항상.
대호 형한테만.
야구 잘하니까. 그래도 팀의 주축한테 뭐라 해야 이게 말이 통하지. 저 같은 사람한테 뭐라 해봤자 애들 그냥 콧방 끼고 <laughs> 말죠.
진짜 많이 혼났어. 네. 기혁이 형 주차에 다 불러서 물어보면 진짜 많이 혼났어.
옛날에는 진짜 이 롯데라는 팀이 부산 출신들이 거의 8, 90%였거든요. 그래서 이 선후배 관계가 엄했어요.
제일 많이 혼냈던 사람은 기혁이 형? 기혁이 혼낸 거 아니지. 워낙 친했으니까.
식사 자리에서 그냥 똑바로 해라는 식으로 그냥 말하면서 이렇게.
같이 술 먹으면 술도 내가 이기니까. 보명이 형도 좀 많이 뭐라 했고.
아섭이 그 대호한테 혼난 것도 보명이 형이랑 방 쓰면서 빨리 안 내서 그런 거죠. <laughs> 어디 가서 니 내가 제일 처음에 먼저 타자 바꾸라는 얘기는 어디 가서 한 번도 안 하더라.
아, 아니요.
투수로 입단했잖아요. 원래 전지훈련 갔다 와서 어깨 아프다 그래갖고 계속 타자로 바꾸랬거든요. 결론은 그 해 이제 8월달에 타자 바꾸고 9월달에 1군 올라왔어.
8월달에. 올스타 끝나고
호세가 뭐 이거 조금
전두됐.
왜 타자 하라고 하신 이유가 있어요?
저는 봤으니까 뭐 투수도 물론 손 감각이 좋아서 잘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투수의 성공보단 타자 쪽이 훨씬, 투수로는 컨트롤은 좋았지만 이제 스피드가 안 나고 타자 입장에서는 일단 볼이 너무 그냥 깨끗하게 들어왔어.
맞지?
폼이 이쁘고 이렇게 회전도 좋고 하다 보니까.
투수했을 때 밥이었는데 타자 했을 때는 좀 위에 올라갔다.
계기가 뭐예요, 방금?
부상! 첫 전지훈련 갔을 때 이제 아픈데 참고 던지고 하니까 우리가 보여주려고 막 하잖아. 근데 몸도 안 되는데 보여주려다 이제 오니까 아픈 거 참고 던지다 보니까 완전 가버렸어. 스피드가 132km 나오는데 어떻게 야구해. 그래서 고등학교 때 140은 넘게 나왔었는데 또 아프고 나니까 이제 아예 스피드도 안 나오고 공 잡는 것 자체가 무섭더라고. 망해 던져도 148 던지는 애가 있는데 난 포수한테 던져도 140도 안 나오는데 이런 애들이 투수를 해야지.
결국엔 <coughs> 안 됐지 않습니까?
니 너무 많이 던졌다.
<laughs> 그게 몸에 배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저도 고등학교 때부터 피칭을 이제 150개 이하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난 요즘 학생들 그런 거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
근데 우리 고등학교 때 코치님이 그래도 이제 선발 투수 해야 되니까 100개까지 던졌어. 근데 요즘에는 연습 때 100개 던지면 학부모들이 난리 나지. 혹사시킨데 왜 이렇게 많이 던지게 하냐고, 무리 왜 시키냐고 이렇게 하는데 일본은 기본 150개 던졌다. 그냥.
많이 던지는 날에는 300개.
그게 근데 혹사예요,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근데 진짜 그건 진짜 그게 궁금해. 니는 투수 입장에서 일본에서 배워왔던 그게 혹사냐 아니냐 그걸 좀 이야기 좀 해줘.
이게 뭐 300개 하라고 해갖고 300개를 해요. 근데 저도 하는 입장에서 300개를 다 전력으로 던지지는 못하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아무래도 눈치를 보고 요령껏 하려고 하는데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다 보니까 약간 힘 빼고 힘쓸 구간에만 딱 쓰는 요 느낌이 딱 생기더라고요.
아, 그렇지.
공은 이렇게 던져야 되는구나. 그것 때문에 좀 많이 던지게 하는 건가? 라고 생각도 했고.
그게 포인트 같다. 김성근 감독이 그러거든. 배팅을 계속 치게 해. 힘들어 죽겠는데 더 치게 해. 자, 힘들 때 이것도 느껴보라. 100% 못 치겠지만 그래도 다 치는 건 느껴보라 하더라고. 나도 이제 야구 20년, 30년 해보니까 힘들 때, 체력이 떨어질 때 딱 칠 수 있는 사람들이 올라가더라고.
이승하 코치님은 그 막 롯데 팬들 사이에서 되게 성실한 아이콘으로.
제가 봤을 때는 그 이미지 하나 때문에 좀 오래 있지 않았나, 오래 버틸 수 있지 않았나 싶은데, 어느 순간 이제 제가 생각을 좀 바꿨어요. 저는 지금 이제 백업 선수고, 백업 선수 되려고 야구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이 친구를 이기려면 내가 쟤보다 2배, 3배는 열심히 해야 되니까, 더 많이 해야 이길 수 있으니까. <laughs> 그 생각을 딱 바꾸고 나니까 그냥 몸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던데, 그렇게.
이우민 그 센터에서는 연습을 좀 많이 시키는 편이야?
아주 양을 좀 많이 가져가는 편이에요. 처음에는 일단은 이 스윙을 잡아주는 목적으로 갔었는데, 이 조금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돌릴 줄 알아야 공을 맞추고 할 건데, 이 스윙이 안 되다 보니까 시합 때는 이제 쓸데없는 힘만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야. 그래서 내가 우리 친구한테도 같이 이야기를 하면 많이 시켰으면 좋겠다. 요즘 학생들은 운동을 많이 안 하잖아. 학교 마치고 안 그래도 시간 짧은 데다가 거기서 또 연습을 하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어렸을 때 야구했던 것보다 연습량이 줄다 보니까 스윙 스피드도 안 나오고 투수들은 채는 느낌도 알면서 컨트롤도 해야 되는데 스피드에만 너무 집중이 돼 있다 보니까 스피드만 나오면 나 오늘 146 나왔는데 뭐 내가 포볼을 줘서 진 건 생각 안 하고 나 오늘 147 나왔다, oh yeah.
스피드만.
스피드만. 그러면 망해 던지는 게 맞지.
<laughs> 많이 와야겠네요.
요즘 애들 그런 개념이 되게 많아. 시합을 이기고 지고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까 일본 얘기들 고시엔 나가기 위해서 한 팀이 되잖아요.
진짜 안 뛰면 안 되면 야구는 안 되거든.
한 팀이 되기 위해서 고시엔을 목표로 한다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애들은 이제 프로가 목표니까 내만 잘하면 된다 생각이야.
그거 진짜 맞는 것 같아. 내가 150km 나오면 된다. 그럼 난 지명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니까 가르치는 지도자 입장에서는 할 말이 없는 거지. 근데 야구는 팀 훈련이거든. 볼넷을 많이 안 주면 안 줄수록 출루하는 확률이 낮아지고, 타자도 1점 날 수 있을 때 진루타 치려고 하고, 발 빠른 애들은 번트 내서 1점 나고, 나 점점 베이스를 밟아야 남는 게 야구인데 그런 야구가 점점 없어지는 거야. 자꾸 그런 식으로 야구가 변하고 있으니까 좀 안타까운 거지.
번트 사인을 냈을 때 애들이 타석에서 인상을 쓰요.
인상 쓰잖아. 아, 내가 왜 번트 내야 돼? 요런 거야.
이제 기록적으로 수치가 3할 이상 쳐야 프로 갈 수 있다 생각하고, 대학도 이제 개인 성적으로 인해서 대학을 가다 보니까
저도 일본에서 하면서 비교할 수밖에 없겠지만은 1학년이든 2학년이든 3학년이든 잘하는 사람 위주로 시합을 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3학년인데 밑에 학년한테 한번 튕겨보고, 그러면 그 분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왜 얘한테 튕겨야 되지 하면서 또 남아서 연습하고 이러면서 또 3학년이 올라오고 또 2학년 또 질 수 없다고 올라오고, 이게 선의의 경쟁이 돼야 되는데 3학년이면 성적을 맞춰줘야 되니까 무조건 또 뛰어줘야 돼요.
연습하게 되고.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애들 인식도 어차피 난 고학년 되면 뛸 건데, 요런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일본 갈 때 갈기가
나는 낀 가주면 가지.
낀 가지고 가.
낀 가줘야 가지. 나 미국 갈 때도 진짜 가고 싶었다니까. 응, 가서 좀 배워오고 싶었는데 내가 그래 애들한테 이제 유튜브를 보지 말라 하거든. 유튜브로 야구 배워서 오지 마라 하거든. 근데 나는 강정호 그 레슨은 딱 봤다. 도움 됐고 도움 된.
힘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치고, 힘 없을 때는 조금 더 이렇게 힘을 더 실는 방법이라든지.
강정호도 미국 사람들 그 학생들도 많이 가르치는 거 아이가.
그냥 오고 은근히 저 1위한테도 손님이 많더라.
원래 야구 잘했던 사람들보다 못했던 사람들이 더 잘 가르친다.
정호는 좀 잘하는 애들이 가서 딱 원포인트 받아보기 진짜 좋아. 동이나 손이는 다 알아들으니까 이렇게 다 알았지만 어린 애들은 해도 못한다. 할 수가 없다.
지금 강정호 스쿨 갔다 온 거 우리 그거 보고 지금 연습 많이 하는 선수도 많아. 아니 이번에 우리 경고에 가서 연습하고 왔는데 선수들 다 많이 내려와 있더라고. <laughs> 야, 너 왜 이리 많이 내려왔냐 이거. 선배님 저도 봤습니다 하면서, 아, 이 녀석들 귀엽네 하면서. 그런 게 이제 애들한테 영향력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나는 진짜 아직까지는 프로가 되기 전까지는 그런 걸 보고 따라 안 했으면 좋겠어. 자기가 컨트롤 되고 자기 게 있는 사람이 좀 보면서 참고는 할 수 있지만 그걸 따라 하는 건 난 반대라고 생각해. 야구는 정확한 폼도 없고 100%의 교과서적인 정답이 없기 때문에 자기한테 몸에 맞는 스윙이라든지 투구 밸런스를 만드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잘하는 사람을 자꾸 따라하다 보면 자기 게 없어져. 힘 있는 타자한테 가르칠 수 있는, 그리고 힘이 없는 타자한테 가르칠 수 있는 아마추어 코치들이 또 정말 많이 배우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까 친구 승한테도 이야기했던 게, 많이 하다 보면 자기 거 잡아, 아까 힘 빠지고 하고 자기가 찾아가듯이 어릴 때 체력 좋을 때 많이 해놓으면 그게 나중에 다 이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지.
고등학생들한테는 어느 정도 기술이 들어가지만 초등학교, 중학교는 양으로 일단 돌려놔야 돼.
그래.
고등학교 가서 나무 뺏어 바뀌니까 돌릴 줄 알아야 돼.
저도 중학교까지는 그냥 딱 기본기 양으로. 예.
무조건 기본기 많이 많이 하면 진짜 기본기보다 좋은 게 없다. 서울 애들 가서 내가 운동하는 거 봤는데 힘도 힘이지만 아니 진짜 열심히 하더라.
지금 보니까 서울 애들은 9시에 맞춰도 끝나면 레슨장을 찾아가서 운동을 더 한대.
맞아. 진짜 많이 해. 저기 어디고 휘문고등학교 연습하러 갔는데 와, 잘 치더라. 배팅도 장난 프로같이 치고 스케줄도 다 프로같이, 오태인 코치님 가 있다 이거. 다 일사천리 움직이는데 와, 아니 눈빛이 딱 이야기 이렇게 다 예, 예, 다 해보는데 와. 근데 지금도 서울 같은 경우는 안 시켜도 감독이 하면 쓰니까 애들 한 50명씩 되더만. 장충 60명 있더라.
장소 충암 이런 데는 80명, 뭐 서울고 80명 이렇다. 그런 데서 애들이 저기 경기도 쪽으로 전학을 가갖고 에이스를 먹으니까
이거 저는 보내본다.
어,
한 게임이 되는 거야, 걔들은. 미국이나 일본 같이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공부도 하게끔 하면서 따라가는데 거기는 100m 가면 야구장 있고 100m 가면 야구장 있고 밤늦게까지 운동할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뭐냐, 야구팀은 내 다닐 때보다 지금 고등학교가 한 30개 정도 더 많아졌는데 운동장 없는 학교가 천지백깔이니까.
엉덩이 없어서 못
근데 어떻게 본다 이거. 뭐하노 안 따르고.
그러니까 이 공부도 안 되고 야구도 안 되고. 그 이번에 보니까 일본의 야구 선수 하나 뭐 의사 자격증 있는데 그 됐대 프로 선수.
야구부가 일반 학생들보다 공부를 더 성적이 잘 나와요.
아니 이제 요번에도 미국 갔을 때 우리 했던 거기 학생이 야구 선수야. 근데 연습하는데 그날 안 왔다더라고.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변호사 시험 있대. 변호사한테 야구보다 훨씬 낫대.
물론 의사 자격증까지는 어렵겠지만은 그게 가능하니까 같이 시키고 하는데, 이제 저도 제일 힘들었던 데가 시험 기간 네, 이제 연습 마치고 기숙사 오면 11시인데 씻고 빨래 돌리고 하면 12시인데 그때부터 이제 시험 공부를 다 같이 식당에 모여서 하거든요. 야구부들끼리. 그럼 한 2시, 3시까지 시험 공부를 하다가 자요. 그럼 다음날 다시 6시에 일어나서 수업 들어가기 전에 아침 운동이라고 운동을 하고 수업 들어가서 또 공부하고.
진짜.
그러니까 옛날에 뭐
에이,
대호 선후배들 마지막으로 대호 친구들도 한번 다 불러봐요. <laughs>
좋다. 캠핑 잡아가지고.
그 청소년 멤버들.
난 빠져야 되네. <laughs>
승하, 고윤성 그런 게 더 재밌다.
원태강 낀 가라, 원태강.
초등학교 또 봤던 이대호는 어떻냐 이런 거 있잖아.
어떠셨어요?
아, 짜증났어요.
내가 부산 상고하고 할 때 11타수 10안타인가?
저희 학교가 경고한테 1승 2패 했나? 그 1승이 부산에서 하는 전국대회인데 그때 대호 청소년 대표 나와갖고 없었어요.
죄송해요.
그래서 이겼지.
내가 이야기했어요.
<laughs> 그 당시에 사실 경고 멤버가 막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었거든요. 저희 학교가 멤버가 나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괜찮았지?
근데 대호 하나 때문에 졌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뭐 부산 상고 투수들 뭐 최태인이에다가 뭐 맛있었지.
그때 대호 형 투수 할 때 그때가.
네.
내가 완투승하고 내가 완봉하고 4타수 4안타 치고 홈런 하나 치고
완봉당했지. 13피안타 10대0 완봉승.
13개 맞아도 점수 안 줘. <laughs>
그냥 맞아.
내 친구 나와면 치라고 저 안타 맞아.
1, 2번 타자 살아나가면 저 3번 태인이 4번 병살 삼진 끝.
이승한테 안타 3개 맞고 막.
13안타 완봉이 더 어려운 기록 같은데.
승하 너 얼굴 보고 싶어서 불러달라 했던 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 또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하고 끝내자.
지금 얼굴 이래 빨간데 괜찮아요?
아, 야. 너 원래 부끄러움이 많잖아, 지금.
이 뭐 대호 말 들으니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떻게든 불러만 주시면 또 인사드리러 언제든지 나올 준비가 돼 있으니까. 지금 얼굴 빨가니까. <laughs> 네, 만나서 반갑고 <laughs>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좋아. 승하도 좋았고. 지영이 니도 우리 다음에 일본에서 뵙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
저는 다음 <clears throat> 네.
일본말로 해, 일본말로.
사요나라.
야, 니 일본말 할 때마다 말이 자꾸 좀 짧아져. 좀 길게 좀 해. 통역하는 애가 길게 해야지.
와, 통역. 네. 저는 또 다음 일본 편에서 뵙는 걸로 하시죠. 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입니다.
그리고, 야, 그거 해야지. 야, 그 투수 일본 노하우를 배우고 싶으면
이우민 베이스볼 아카데미를 찾아주세요.
타격은 이우민, 투수는 우리 석지영. 제가 보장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